악의 기운이 느껴지는 곳이면 어디든 나타나 신의 이름으로 처단을 내리는 신의 사제 바넬싱입니다. <목소리> <목소리> 로마 교황 청의 지 시로. 지상의 모든 악을 수탕하는 것이 그의 소명입니다. 죽으면 다시 인간이 되는 괴물을 상대해 살인자라는 운명을 받기도 합니다. 로마 교양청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그는 트란실베니아로 떠나라는 지시를 받습니다 400년간 뱀파이어인 드라큘라 백작과의 전쟁을 해온 발레리우스가를 도와 드라큘라를 처단하라는 명을 받고 떠납니다 오자마자 찬밥 신세를 받는 바넬씨 갑자기 드라큘라의 수하가 공격해옵니다 화살을 아무리 싸도 안 죽던 뱀파이어가 성수를 붙이니 손쉽게 처리됩니다. 자신의 부하가 죽은 것을 알고 화가 난 드라큘라는 늑대 인간을 보내 처단하려고 합니다. Little... To to 사랑을 나누던 두 남녀는 꼼짝없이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피지컬로 늑대인간을 제압해버리는 바넬싱 그렇지만 그는 싸우던 중 늑대인간에게 물려 늑대인간의 저주가 걸렸습니다. 자신이 곧 늑대인간으로 변하기 전에 드라큘라를 처단하러 갑니다. 그러던 중 드라큘라의 수아를 만났고 좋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마침내 드라큘라와 일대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리 뜨자 바넬 씨는 늑대인간으로 변해갑니다. I escaped! Look no at you! 이 싸움의 끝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영화 바넬싱이었습니다.